네, 어느덧 금요일입니다. 날씨가 참 따뜻해서 주말에 봄나들이 계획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런 주말을 함께해줄 책 한 권 소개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위클리 북엔드 함께해주는 분이죠. 김성신 출판평론가 자리했습니다. 평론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은 아주 재밌는 책을 들고 오셨다고요.
네, 카페에서 책 읽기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네.
부제가요. 더 내용을 궁금하게 하는데 뚜루와 함께 고고싱 베스트 컬렉션 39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무슨 내용인가 해서 봤더니 이 책은 서평집입니다. 근데 보통 서평집이라고 하면 책인데 다른 책들을 설명하는 그런 이제 내용의 책이지 않습니까?
네. 예.
대개는 좀 무겁고 이게 좀 진지하게 쓰여진 책들인데요. 이 책은 안에 이렇게 본문을 펼쳐보면요. 만화로 <laughs> 이루어져 있습니다. <laughs> 그림 서평집입니다.
네.
아주 독특한 아이디어인데요.
아, 네.
이렇게 그 웹툰이라고 하죠. 카툰을 이제 인터넷에서 이렇게 컴퓨터를 이용해서 그리거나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한 권의 책을 이 저자분이 읽고 이 책에 대한 자신의 느낌이라든지 감상이라든지 책에 대한 설명을 그림으로써 보여주고 있는 그런 독특한 형태의 그 서평집입니다.
네.
이 책의 저자 이름이 뚜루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사실 이 저자의 필명이기도 하고요.
네. 네.
이 책에 등장을 하는 이 그 주인공 토끼의 그 이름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저자를 대신해서 일종의 저자의 페르소나라고도 할 수 있겠죠.
네.
이제 여러 권의 책을 읽고 그 책에 대한 이야기들을 펼쳐놓고 있습니다.
네, 뚜루가 본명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네.
알려준 정보가 별로 없다 보니 더 궁금해집니다. 어떤 활동을 하면서 유명해지시게 됐나요?
예, 어느 날 갑자기 이 책이라는 새로운 그 신세계에 빠져서 이 자신이 글로는 채 표현하기 어려운 그런 어떤 머릿속 상상의 세계, 그러니까 책을 통해서 얻게 된 바로 그 상상의 세계를 이제 원래 이 저자분이 그림을 전공을 하신 분이라고 해요. 미술 전공하신 분이니까 나는 글을 써서 이 책들에 대한 표현을 하는 것보다는 그림으로서 표현을 하는 것이 더 편하고 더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겠구나라는 이제 아이디어를 가지게 된 거죠.
더 편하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야말로 책 읽기의 고수가 되신 그런 분이기도 합니다.
네.
이 저자 뚜루는 자신의 그 겸손하신 표현에 이제 그대로 빌리자면 현저히 미흡한 그런 글발 때문에 책을 읽고 나서 글로는 표현할 수 없었던 그 상상의 세계를 그렸고, 이것이 이제 인터넷 그 블로그에 올렸는데 접차 입소문이 나면서 많은 분들이 찾았고요.
네. 음, 어, 네.
그러다가 한 인터넷 그 서점 그 웹진에서 이제 제안을 해서 지금까지 6년이 넘도록 매주 한 주도 빠지지 않고 이 한 권씩의 책을 이 뚜루라는 엽기적인 토끼가 <laughs> 설명해주는 이런 형식의 이제 웹툰을 연재를 하게 됐죠.
예. 음, 음. 네. 네, 참, 네, 네.
네. 그 6년째 연재했던 그 내용들 중에서 가장 독자들에게 반응이 좋았던 또 그런 작품들만 따로 모아놓은 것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카페에서 책 읽기라는 책입니다.
음, 네. 참 네티즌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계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저도 좀 비결을 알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네티즌들의 사랑을 받는 이유 무엇일까요?
네, 그 뚜루가 그야말로 이렇게 이 뚜루에 의해서 언급된 작가들조차도 좀 장난스럽게 언급된 경우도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뚜루가 내 책을 다뤄주면 너무나도 즐겁다 이런 그 반응들을 저자분들도 보여주셨다고 하는데, 그야말로 이 꼬집어주고 싶을 만큼 앙증맞고 귀여운 그 토끼 캐릭터, 그 뚜루라는 그 캐릭터의 정말 또 굉장히 귀엽기도 하면서 굉장히 예리하고요.
네. 음, 음, 예. 음, 음, 음,
또 일반 독자들의 마음에 이게 탁 와서 감기는, 특히 젊은 여성 독자분들에게 있어서는 정말 이건 내가 꼭 읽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절로 들 만큼 그 책의 특징에 대해서 정확하고 섬세하게 뽑아놓고 있는 부분들도 이 뚜루의 인기 비결이 아니었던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네, 그렇다면 뚜루가 어떤 책들을 좋아하는지도 궁금하네요.
굉장히 다양한데요.
네.
가령 그 김애란 작가의 그 문제작이기도 하죠. 이 두근두근 내 인생, 뭐 이런 본격적인 문학 작품에서부터 시작해서요.
예. 음,
또 우타노 쇼고라는 일본 작가의 그리고 명탐정이 태어났다 같은 책도 있고, 또 그러다가 빅토르 위고의 레미제라블도 네, <laughs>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어, 요즘 화제죠. <laughs>
하지만 워낙 고전 작품이기도 하고요.
음,
이 괴이한 미스터리 호러에서부터 또 순수 문학이라든지 굉장히 장르를 가리지 않고 넘나들고 있고 다양한 독서 편력을 보여준다라는 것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무레 요코의 카모메 식당, 이 영화로도 굉장히 그 유명하지 않았습니까?
네. 예.
가령 카모메 식당 같은 작품들을 이 뚜루의 방식으로 서평하고 있는 것이 특히 기억에 남기도 합니다.
음, 어떻게 서평을 했나요?
보통 이 작품의 문학사적 의미라든지 이 작품이 영화가 되기까지 사실 뭐 인터넷만 찾아보면 그런 이야기들은 참 알기 어렵지 않죠.
네. 음, 네.
그런데 이 뚜루만의 시각은 그렇습니다.
음,
카모메 식당을 읽고 나니까 이 토끼가 그런 표현을 하는데요.
음,
여자 혼자 밥 먹기 좋은 식당을 검색하게 만드는 힘을 가진 책이다.
아, 네.
이렇게 설명하거든요. 근데 남성인 저로서는 사실 아, 그렇겠구나라고 그 순간에 느꼈는데요.
음, 음.
남자들은 배고프면 그냥 쉽게 어느 식당에든 가서 혼자 밥 먹는 것이 별로 심리적인 부담이 없는데, 특히 젊은 여성분들이 혼자서 어디서 밥을 먹는 것은 좀 눈치도 <laughs> 보이고 그런 심리적으로 부담을 느끼나 봐요.
여잔 좀 어렵죠. 네. 음, 맞습니다. 네.
하지만 카오메 식당이라는 한편의 그 소설은
음,
어디선가 내가 일부러라도 혼자 가서 한번 밥을 먹어보고 또한 그렇게 하기 쉬운 식당을 검색하게 만든다.
네. 음,
굉장히 그 뭐라고 이렇게 말로 오히려 제가 설명하는 것이 좀 거친데요.
네.
아주 섬세한 어떤 그 심리적인 부분들을 이렇게 친근감 있게 잘 묘사하고 있다라는 것, 이런 것들이 사실 이 서평집의 만의 어떤 장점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네, 정말 귀에 쏙쏙 들어오는 서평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야기를 듣다 보니 뚜루라는 분이 정말 다양한 책 읽기를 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만의 특별한 책 읽기 노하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뚜루식으로 굉장히 그 발랄한 표현을 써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예.
독서는 즐거움이고 감성 충만한 연애질이다. 이런 <laughs> 표현도 이 책에서 씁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마치 카페에 들러서 커피 한 잔 마시듯이 또 친한 친구들 만나서 수다 떨듯이 언제든지 내 마음을 놓고 같이 통할 수 있는 그런 대상이 책이고, 예, 나는 내가 마음에 들 때 언제든지, 예, 펼치게 되면 수많은 사람과 또 수많은 세상과 즉시 소통이 돼서 또 그 세상에 또 가볼 수도 있고, 그런 어떤 즐거움이다.
책이다.
근데 요즘에 그 젊은 사람들의 독서라는 것이 자기개발이라든지 이 세상에서 잘 살아나가는 그런 어떤 방법론을 깨우치기 위해서 하나의 자기개발의 일종으로서 마치 고행을 하듯이 그렇게 독서들을 많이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독서의 즐거움을 잊은 것이 아니냐.
예. 네. 네. 음, 음, 음,
본질적으로 독서는 즐거운 일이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항상 좀 상기시켜 보자.
음, 음,
근데 그런 의미에서 또 이 책을 자신이 펴냈다라는 그 기획 취지도 함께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음.
저도 같은 그 출판평론가, 서평가의 입장에서 적극적으로 동감하는 이야기입니다.
네.
항상 공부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제 공부로서의 책 읽기도 중요하지만 독서라는 것들, 기왕 하는 공부지만 그것이 나에게 궁극적으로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일이라면 뭐 더 이상 좋은 것이 있을까?
그렇죠. 예. 음, 음,
바로 그런 독서의 즐거움이 무엇인지 상기시켜주는 바로 그런 측면에서 이 책은 만화로 그려지고 가벼운 터치로 책들을 다루고 있지만 굉장히 훌륭한 그런 양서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음. 네, 쉽게 접근할 수 있지만 좀 그 안에서 독서의 즐거움을 깨달을 수 있게 만드는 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늘은 책 카페에서 책 읽기와 함께 했는데요. 화면으로 정리해보고 이어서 주간 베스트셀러도 살펴보겠습니다.